와, 예쁘다. 안녕하세요, 런약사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냥 제가 런약사로 활동하는 인스타에서 인친님들이 새벽런 같이 하고 싶다 그래서 두 명이 나오시기로 해서, 그래도 그 인스타 보니까 애기 엄마들이신 것 같더라고요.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다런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달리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인스타 계정에 달리기 계정을 하나 만드는 거를 추천드려요. 야, 이렇게 저 런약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뵈서 너무 반갑고요. 벚꽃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와우!
너무 예쁘죠? 이게 여기는 좀 안 알려진 길이긴 해요. 뉴발란스 대회 너무 좋았었죠. 너무 진행도 좋고.
그런데
화이팅!
어저께도 애들한테 화 엄청 냈는데. 아, 엄청났어. 난 말도 마.
잘 뛰시는데요?
저 여기 이렇게 같이 뛰면 땀 끄긴 하는데 혼자 하면은 자꾸 걷게 되고.
와, 숨차거나 그런 것도 없으시네요. 달리기 시작하게 된 계기
네.
너무 웃기죠?
화병이요.
화병, 화병.
네, 화병 치료.
맞아. 저는 약간 외국에서 살아보는 동경 같은 거 있거든요.
아,
너무 살아보고 싶어요. 네.
근데 그게 제 의지로 막 산 게 아니라 가족이 가야 돼서 갔는데,
그러면 또 그렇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 맞아. 그쵸.
뜨거운데 달리기를 시작.
아리조나가 사막 많은 그런 데예요?
낮에는 뭐 보통 40도 넘고 이러거든요.
야,
제가 달리면 경찰이 와요.
아, 진짜.
무슨 길인 거예요?
여기가 윤중로예요.
아, 여기가 윤중로.
네, 여기 국회 뒤편. 제 국회잖아요. 국회 뒤편 벚꽃길.
원래 여기 뛰는 데구나.
네.
근데
뭔데? 뭐가 있어?
이 왜 이걸 해놨나 궁금해가지고 왜 갑자기 여기 개가 있나.
아,
개 재밌다.
재밌어?
나 좋아.
설레?
좋아. 자기소개 좋아.
자기소개.
아니 그런데
<laughs> 야, 우리 사진 좀 찍고 갈까?
푸바오야? 아니네.
불법 간다.
야, 너무 멋있다. 저도 살이 많이 쪄갖고 달리기 시작했거든요. 19년도에. 끝없이 찌는 거예요. 저도 약간 폭식하는 습관이 있어요.
아, 저도 그래가지고.
지금도 있어요. 근데 달리기 하면 확실히 먹어도 살이 막 찌진 않는 것 같아요. 인생 뭐 있나 싶고 <laughs> 걔한테 지금 화내봤자 아유.
그래서 저도 많이 먹은 날은 다음날 공복으로 뛰고 한 1시 점심시간 때까지 공복을 지켜요. 그렇게 좀 공복 시간 늘리면은 저녁에 많이 먹어도 몸무게 조금 줄일 수 있어가지고. 야, 눈 떠지면 달리자 크루 이름도 있는데 다 엄마들이고 5시 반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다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의도한 게 아닌데 진짜 다 좋은 사람들만 모여 있어요.
애들이 다 둘 셋씩
네, 기본 둘, 셋 다 있어. 여의도가 신기하게 애 셋인 엄마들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약국 이름이 삼남매 약국이어서 애 셋인 엄마들이 <laughs> 좀 일부러 오는 거예요.
많아요. 아, 그니까요. 봤어요. 아, 아, 그러겠다.
신기하니까. 다들 오늘도 힘드셨죠? 뭐 이러면서 술보다 재밌다는 거를 느끼면은 그냥 그거 느낄 만큼만 한번 사람들이 해보면 좋을 텐데라고 생각해. 학교에서 해주면 좋을 텐데.
저 이번에 학교에서요?
<laughs> 학교에서.
저, 저 원래 초등교사거든요.
아, 그래요?
애들하고 맨날 뛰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침에 뛰고,
아, 진짜.
저 5학년 가르치는데, 아침에 오자마자 같이 뛰어요.
아,
네.
달리기를 해요.
그래서 그래야지 약간 차분하면서 공부를 시작.
저 선생님, 저희 아들 좀 그 반에 보내면 안 될까요, 선생님?
끝나고도 또 뛰고 싶으면 뛰고.
와, 야, 진짜 오랜만에 떴어.
진짜.
뛰어.
아니야? 아,
<laughs> 와,
내가 뭐? 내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그치?
너무 예쁘다.
와.
모자랑 개나리랑 벚꽃이랑 너무 완벽 조합 아니야, 언니?
나 여기다가 BK 박을까?
아. <laughs> 카메라랑 얘기하듯이 말을 하래. 여기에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언니. <laughs>
우울증은 안 걸리겠다.
<laughs> 언니, 여기 이 바깥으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희는 지금 벚꽃 런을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에
이런 거를. 지나가, 지나가.
와, 좋다.
너무 좋지? 그러니까 새벽에 확실히 해를 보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좀 좋은 게 있어.
어. 어. 그치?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아, 예쁘다, 예뻐. 이런 걸 보고 저 인친님들이 오시는 거네.
아, 그러니까. 오늘 만족했을 것 같지, 인친님들?
그러네. 인친님들.
와, 아, 예쁘다, 예쁘다.
일로 와.
내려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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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벚꽃 포인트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오늘 여기서 사진 많이 찍고 가. 오늘 찍으면 거의, 이제 마지막이어서 후루룩 떨어질 거니까 사진 많이 찍으세요. <laughs> 나 무슨, 나 여기 관광,
여기서 10분 시간이에요.
신발만 보여. 진짜 예쁘다.
진짜 와.
와, 대박. 예쁘다. 진짜. 지나가 주세요. 쭉쭉쭉 지나가. 거기 뒤에 빨리 뛰어와요. 여기가 또 제가 좋아하는 한강변 해 뜨는 길입니다. 이렇게 오늘 새로 나온 인친님들과 벚꽃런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벚꽃 엄청 피고 벌써 이제 싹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달리기에 대해 좋은 영상 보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벚꽃런이었습니다. 아, 에필로그 오늘 모델. 박카스를 오늘 마그네슘과 함께 박카스와 마그네슘 날아올라 마그네슘 마셨어? 달리고 나서 마그네슘 마시면 훨씬 좀 근육도 풀리고 기운도 나고, 이제 저희는 오늘을 또 준비해야 되는 날이니까 이렇게 오늘 약국에서 박카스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런약사였습니다.